우리가 바라는 야당의 원내대표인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김성태 원내대표도 제발 본인부터 정신을 차려서 111명의 국회의원들을 설득해서 올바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이 애국 시민들과 항상 소통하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길로 지금이라도 대가 청산할 수 있도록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을 마치면서 하늘이 있습니다. 이 땅은 인류가 태동되면서부터 무속신앙부터 신의 존재를 인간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는 분명히 인간으로서 제가 볼 때도 신은 존재합니다. 그래서 신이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저 박원순 같은 평생을 거짓말하고 악마 같은 행동을 하는 저런 자, 양의 탈옷을 악마 같은 저런 자, 이런 자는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김정은, 김일성, 김정일 저런 자도 반드시 심판받아서 멸망합니다. 멸망의 길을 박원순은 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박원순은 아들을 빨리 소환하십시오. 그리고 법정에 빨리 데리고 와서 시시비비 판결을 내리고, 그리고 우리 저 피 고소인들도 그랬습니다. 만약에 박원순의 아들이 그 신금에서 병역을 면제받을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다 이 우리 피고소인들도 벌금을 물라는 대로 물고 처벌 받겠다는 대로 처벌 받겠다고 다 이렇게 마음의 각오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원순 시장도 제발 시민들을 이렇게 괴롭히지 말고 사법 절차에 따라서 본인이 해야 될 일을 반드시 행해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희범 대표님의 말씀에 잠시만 첨언을 하자면, 우리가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지역구 사무실 앞에 가서 저희 주장한 이유가 뭐냐면, 김성태가 원래 이번 2월 달에 자유한국당 5.18 진상조사위에서 지만원 박사를 추천을 하기로 하고, 그래서 거기에 있는 자유한국당 의원들 중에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9월 달에 5.18 진상규명위가 출범을 했어야 됩니다. 그런데